네, 안녕하십니까. 고척동 현대부동산 박병오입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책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18년째 하고 있는데, 작년에 책이 나왔는데 책을 쓸 때는 그렇게 실감나게 못 느꼈는데, 요즘에 보니까 정말 내 경험이, 내 이야기가 돈이 된다는, 꼭 돈하고 연결돼서 그렇지만 어떤 그 내 이야기가 아니면 내가 실제로 내 사례가 어떤 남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정말 그 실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책을 썼는데 단독 책은 아니고 12명이서 같이 함께 공저한 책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. 저는 꿈이 이 땅의 모든 우리 손자 4살이고 우리 부모님이 88세였는데, 저는 보면은 누구나 그 나이에 맞게 자기 나이에 맞게 배워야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무엇을 배우느냐도 중요하지만 배우지 않으면 거기 상태에서 머무르고, 저는 더군다나 또 이제 아이들을 이제 혼자 키우다 보니까 굉장히 이게 어떻게 하면은 우리 그 자녀들한테 무엇을 물려줘야 될까 해서 저는 배움에 엄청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송수영 작가님이라고 작가님의 도움을 받아서 책을 마무리를 졌는데 제가 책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경험이 돈이 되는 메신저 이야기, 메신저 이야기, 경험이 돈이 된다. 그래서 처음에는 잘 몰랐지만 경험이 경쟁력이 되는 기회를 잡아라. 이렇게 해서 12명이서 네, 썼습니다. 그래서 이제 쭉 있는데 제 이야기는 네, 제 이야기 부분인데 이건데요. 예, 실시간 온라인 글로벌 마당발 부동산 메신저. 네, 이게 했는데 제가 요즘에 실감 느끼는 게 고객님들이 그전에는 이제 줌으로 상담을 이제 하자고 하면 좀 이제 불편했는데 지금은 어색하지 않습니다. 자기가 속한 어디에서나 줌을 한두 번 이렇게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줌으로 상담을 이렇게 그 줌 미팅을 해봤기 때문에 어색하지 않고 고객님들이 너무 좋아하셔. 네, 저는 이제 책 이게 썼는데요. 나의 아픔에서 사명을 발견하다. 나를 구해준 직업의 발견. 내가 몰랐던 길이 책에 다 있었다. 고객의 신뢰를 한순간에 얻게 된 바인더의 힘. 나를 넘어 사람을 살리는 메신저의 꿈. 또 하나의 새로운 시작. 실시간 온라인 부동산 이제 이렇게 챕터가 나눠져 있는데요. 예, 한번 보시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일 먼저 실시간 온라인 글로벌 마당발 부동산 메신저, 네, 이렇게 썼고요. 내 경험이 돈이 되는 메신저의 그 삶이 사라지게 바라고요. 저희 부동산에서는 무엇보다도 이제 이렇게 그 모든 매물이 나오면 왜 그 온라인 부동산이 가능하냐면요. 이제 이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이게 집이라고 생각하면 이게 지금 저희 현대 부동산의 모습이거든요. 이렇게 다, 네, 이렇게 내부 가서 이렇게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내부만 봐도 어느 정도 뭐 집을 안 가봐도 다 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원격으로 지역에 상관없이 지금 현재 방 내놓으신 분, 방 구하시는 분 있으시면 예, 전화 주시면 예, 친절하게 최대한 예, 고객님의 시기에 맞춰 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이렇게 하시고 또 이제 보시면 네, 이렇게 미리 예, 형체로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구조는 다 보이잖아요. 이렇게 보면은 평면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예, 면적까지 잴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방 보고 와도 면적을 다시 못 재는 경우가 있는데 다시 보려면 좀 미안하잖아요. 여기 딱 면적을 다 잴 수가 있어요. 예. 네, 여러분 지금은 시간이 돈이기 때문에 아무튼 지역에 상관없이 모든 매물 접수 가능하고 원격으로 줌으로 가능하니까 부담 느끼지 마시고 지금 방 어떤 특히 원룸 어떤 그 원룸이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줌으로 보여드리고 또 이제 이걸 링크 해가지고 저희가 보내드리면 고객님들이 너무 좋아하십니다. 그래서 이렇게 모든 매물 다 촬영해서 매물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어느 때나 예, 부동산에 관해서 관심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예, 지금 현재 방 내놓으신 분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신속하게 촬영하러 가겠습니다. 아, 잠깐만요. 한번 제가 저희 시스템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번 보시면 저희는 이제 이런 이런 책도 다 스캔해 가지고 이런 어떤 과정이 나오면은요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책이 먼저 사면 이거를 재단기로 절단을 해서 책을 절단해서 여기 한번 보시면은요. 네, 이렇게 스캔을 해서 이렇게 그 바인더를 이렇게 다 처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매물 접수장도 이렇게 다 사용해서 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자료가 굉장히 빨리빨리 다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모든 매물 네, 여기 다 있고요. 이제 저희가 이런 그 스캔 기능이 이제 이런 손글씨 같은 경우는 이걸 어떻게 매번 이게 수많은 바인더를 잘 못 가지고 다니잖아요. 무거우니까. 근데 이걸 저 스캔을 다 떠서, 네, 스캔을 떠서, 네, 이렇게 떠서 아이패드에 쏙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가는 그 장소가 업무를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. 예, 가까운 곳에서는 이렇게, 예, 이걸로도 보여드리고, 이제 좀 그 방 보러 갔을 때는 무겁기 때문에, 네, 여기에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데이터가 다 올려도 휴대폰까지 다 연동이 되기 때문에 어디서나 업무를 볼 수 있는, 네, 그런 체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방 보러 갈 때는, 네, 요것만 이렇게, 예, 이렇게 들고 가볍게, 아니 더 가볍게 가려면 휴대폰, 네, 하나만, 아이폰 하나만 들고 와도 모든 업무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전국에 계신 공인중개사 대표님들 오늘도 정말 또 즐겁게 일합시다. 예, 감사합니다.